제가 예전에 이 건물을 이렇게 바꿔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보세요. 정말 근사하게 리모델링이 됐죠?
경동하우징.
리모델링하면 경동하우징. 안녕하세요, 양승원입니다. 지난 편에서 아현 뉴타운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드리면서 이러한 건물이 리모델링 하기에 좋은 건물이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리모델링은 주변 상권의 변화에 따라 리모델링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고, 또 강남과 같은 주요 지역의 건물의 성능과 미관을 개선하여 리모델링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작년과 같이 건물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변 상권의 변화에 따라 건물 리모델링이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바로 저 건물입니다. 이 영등포가 옛 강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영등포에 위치한 숨겨져 있는 건물을 찾아 리모델링한 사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이 영등포동은 업무와 주거, 숙박시설을 갖춘 첨단 산업단지로 변모하는 서울 삼 대 도심 계획 중 하나입니다. 그 이름에 걸맞게 건축주께서는 리모델링을 의뢰하셨고 멋지게 완성되었죠. 그렇습니다. 이 영등포동의 공사 범위는 내외부 리모델링과 건물이 오 층짜리 건물이었기 때문에 팔 인승 승강기를 내부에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됐죠.
리모델링 전 건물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연면적 약 이백오십일 평에 사용 승인 후 삼십 년이 지난 쪽타일에 노후된 건물로 크게 눈에 들어오는 건물이 아니었으며 단열 성능이 현저히 떨어지는 창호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비록 일 층에 단층 건물로 가려져 있었지만 영등포 전화국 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한 입지가 아주 좋은 건물이었습니다. 밝은 회색 톤의 모노타일과 경제적인 스타코를 활용해 시공하였고, 큐블릭 시공을 통해 건물에 포인트를 줌으로써 사거리에서도 이제 그냥 지나칠 수 없을 정도로 눈에 확 띄게 바뀌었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기계식 주차장이 있었는데 이것을 철거하였고, 리모델링 후에는 용도 변경하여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팔 인승 승강기의 신설로 인해 이젠 오 층까지 다리 아프게 걸어 다닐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또한 화장실을 남녀 구분해 새로 리모델링했고, 미장 작업과 백색 페인트로 깔끔하게 내부를 마감했습니다. 지하층과 일 층은 석재로 마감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한껏 더해줬습니다. 계단실은 기존 계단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마감재만 교체하여 시공 진행됐고, 평철 난간을 통해 새 계단과 같은 것으로 진행되어 가성비 끝판왕 공사가 되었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리모델링 했던 공사비는 약 칠억 원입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영등포동 건물처럼 일 층에 단층 건물이 있다면 일 층을 필로티로 승화시켜서 나중에 일 층 단층 건물이 없어졌을 때 이 건물의 가치를 상당히 많이 상승시킬 수 있을 겁니다. 리모델링에서 가치를 높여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리모델링하면 경동하우징. 감사합니다.